네, 오늘은 아직 기회가 있을 때라는 제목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 여러분은 어느 날 뉴스 프로그램을 이렇게 보다가 이런 소식을 들은 적이 있을 것입니다. 태풍 경보가 내려지고 이제 에, 재난 위험이 있으니까 물가에 가지 말라고 이렇게 재난 문자가 발송되었고, 그런데도 어, 이런 상황 가운데 경고를 모두 무시하고 물가에 나갔다가 어, 물가에서 고립이 되거나 재난을 당했다는 소식을 어, 듣는 것입니다. 어, 이런 소식을 들을 때마다 좀 아, 참 한심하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부주의한 그 몇 사람 때문에 어, 불필요한 인력과 재난을 낭비하게 되는 상황에 화가 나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는요, 어쩌면 너나 할 것 없이 누구나 위험 경보에도 불구하고 경각심을 갖지 않고 부주의하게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예전에 재가 요양 일을 할 때가 있었는데요. 그때 많은 어르신들의 삶과 또 죽음을 맞이하는 그런 모습들을 접하게 되면서 많은 상-, 생각을 했던 때가 있습니다. 재가 요양이라고 하는 것은 집으로 이렇게 찾아가서 요양사가 도움을 드리는 서비스인데요. 요양보호사를 필요로 하는 어르신들은 대개 몸이 불편해서 거동이 어렵거나 질병에 걸리, 걸린 경우에 에, 요양보호사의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들의 대부분은요, 보호자가 계속해서 돌볼 수 없는 상황에 계신 분들이 많거든요. 그러나 제가 보기에 거동이 불편하다거나 또 병색이 짙어 보이는 경우라고 할지라도요, 그분들 중에 어느 한 분도 어, 자신이 죽을 것이라고 하는 생각을 하는 경우를 어, 볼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어, 막연하게 아, 언젠가는 내가 죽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실지는 모르지만요, 내가 당장 내일 어, 죽을 수 있다, 내가 어떻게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분들을 어, 찾아보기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여전히 어, 아픔 중에, 괴로움 중에, 고통 중에 있지만 먹고 사는 문제를 비롯한 이런저런 인생사로 인해서 뭐 자식 문제, 또 먹고 사는 문제, 뭐 직장에 관한 문제, 부부간의 문제, 이런 문제들로 서로 싸우고 울고 웃고 그 고민하고 근심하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다가 종종 갑자기 어느 날, 아, 이제 보호사님 그만 오셔도 됩니다 라고 하는 연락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어제까지 함께 웃으면서 이야기하고 이렇게 돌봄을 드리고 했었는데, 어, 여느 때처럼 이렇게 아무 이상 없이 생활을 하셨는데 갑자기 밤 사이에 건강이 위중해지셔서 병원으로 급히 이송되어진 경우가 있거나, 또 때로는 어, 돌아가셨다고 예고 없는 이별을 어, 통보받는 경우들이 있는 것이죠.
그럴 때면은 저절로 생각이 많아지고 아, 인생이 참 허무하다 하는 느낌을 느낄 때가 있어요. 우리가 죽으면 아무것도 가져갈 수 없는데 왜 그렇게 이 헛된 것들 어, 오래 가지고 있을 것처럼 이렇게 그것들을 움키면서 살아가려고 악착같이 살았나 살고 있나 하는 생각들을 하게 되는 것이죠. 만약 우리에게 천국의 소망이 없다면, 그리고 우리 인생이 죽음으로 끝나버리는 인생이라고 하면 이 인생이 얼마나 절망적이고 허무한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죽음 앞에 그 누군가의 죽음을 바라볼 때 이러한 생각은 더 드는 것 같아요. 그러나 성경 말씀은요, 우리에게 누구에게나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고 영원한 세상, 즉 천국과 지옥이 예비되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인생에 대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고 어떻게 살아왔느냐에 따라서 이후의 삶이 경, 결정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아이, 죽으면 그만이지 라고 하는 생각으로 아무렇게나 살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어, 실컷 즐기다가 가면 그뿐이라는 생각으로 먹고 즐기고 어, 누리는 것에만 급급할 것이 아니라 마지막 심판의 때가 있음을 인지하고 영원한 나라를 준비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포함된 마태복음 이십사 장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재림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그때는 이 세상의 마지막 때가 이를 것이고 그와 동시에 새로운 세상이 이를 것이라고 하는 말씀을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말씀에 그때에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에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땅의 종말이, 즉 끝이 이를 때에 예수님께서 능력과 영광으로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이에요. 그리고 온 천지 사방에서 그가 택하신 자들을 불러 모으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때가 이르기 전에 있을 여러 가지 재난과 징조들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너희가 시대를 분별하고 깨어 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미혹을 받지 않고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왜냐하면 그 마지막 때가 가까워올수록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들이 일어날 것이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에 그때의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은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많은 잘못된 복음, 거짓 복음과 거짓 그리스도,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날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그런데 이들이 그냥 나, 내가 그리스도다, 그리스도다, 내가 어, 진리를 말하는 자다 이렇게 떠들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큰 기사와 표적을, 즉 기이한 어떠한 일들을 행하면서 택하신 자들, 즉 믿는 자들까지도 미혹해서 넘어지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이 무슨 말입니까? 마지막 때가 가까이 올수록 거짓과 이단들이 난무하게 될 것이고 믿음에 바로 서 있지 않는, 지금 믿는다고 하지만 온전한 믿음으로 있지 않는 자들은 모두 이 미혹 때문에 넘어지고 말 것이라고 하시는 말씀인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반복적으로 주님의 말씀을 꼭 붙들고 믿음으로 깨어 있으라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온 세상이 없어진다고 하더라도, 세상의 끝이 온다고 해도 주님의 말씀은 절대로 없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오 절 말씀에 천지는 없어질지란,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므로 주님의 말씀을 굳게 붙드는 자들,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여 살아가는 자들만이 흔들리지 않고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믿음에 굳게 서 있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문제는 뭐냐면요, 우리가 주님이 다시 오실 그때를 알 수가 없다는 것이에요. 언제 주님이 다시 오실지, 언제 이 세상의 끝이 올지 우리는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그때를 안다고 하면 그때를 대비하면 될 텐데, 성경은 그때를 예수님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 하나님만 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는요, 노아의 때와 같이 갑자기 임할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노아 시대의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그 시대는 죄악이 가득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은 악한 생각으로 죄악을 저지르며 살아가는 그들의 모습을 보시고 어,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신 것을 한탄하셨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창세기 육 장 오 절에서 칠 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온 땅이 부패하고 포악함이 가득하였대요. 그들이 너무나도 악하고 망령되게 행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바라보시면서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슬프고 고통스러우셨던지 하나님의 창조하신 그 사람과 모든 생물들을 모두 지면에서 쓸어버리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이 진노의 심판, 온 세상을 멸망할 어, 그 심판이 이를 때에 그 중에 한 사람, 노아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십니다. 근데 성경은요, 그가 의로운 사람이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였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노아에게 온 땅의 심판을 통해, 물 심판을 통해 멸망하실 것을, 그 계획을 말씀하시면서 네가 방주를 만들어라. 그리고 그때를 대비해라. 그래서 심판을 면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네가 그때를 대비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실 뿐만 아니라 방주를 만들어야 하는데 그 방주를 무엇으로 만들 것인가, 그 방주를 어떻게 네가 만들 것인가, 그리고 그곳에 어떻게 네가 들어가서 살 것인가, 그 방주 안에 무엇을 실어야 할 것인가, 그 방법과 식양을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일일이 다 말씀해 주셨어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이 노아는 언제 심판이 이를지 그때를 알지 못해요. 하나님께서 내가 맨날 몇 월 며칠에 심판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거든요. 그냥 심판이 있을 것이니까 너는 방주를 만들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심판의 홍수가 내릴 기미가 아직 보이지도 않아요. 지금은 날이 너무 좋고 하늘이 쨍쨍해요. 그때에 이 노아는 말씀하신 대로 순종해서 성실하게 방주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오랜 세월 동안 성실하게 방주를 만들었고 그와 온 가족이 그 방주를 통해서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노아가 방주를 짓고 하나님의 심판을 준비하는 그 오랜 세월 동안에 사람들은 아무도 그 일에 동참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방주를 지으며 하나님의 심판이 이를 것이라고 누차 경고하였을 노아의 말에 그 누구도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날이 이렇게 좋은데, 아, 이, 지금 얼마나 이 날이 좋은데 홍수가 나겠냐고 말하는 거야 라고 콧방귀를 뀌었습니다. 너나 많이 준비해라. 우리는 이 좋은 날에 먹고 마시고 즐기며 살겠다 라고 조롱하였습니다. 그들은 노아와 달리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에 전혀 대비하지도 않았고 여전히 자신들의 삶을 살면서 죄악을 저지르고 먹고 마시고 즐기면서 살다가 하나님의 심판이 닥치게 되었을 때 모두 한 사람도 빠짐없이 멸망을 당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말씀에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하늘에서 비가 쏟아지기 시작하고 물이 점점 차오르기 시작할 때, 땅이 온통 물에 잠기고 주변의 사람들이 물에 휩쓸려 죽어나가기 시작할 때, 높은 산들까지 물이 점점점 잠겨가고 발 디딜 땅 한, 한 손바닥만한 땅도 찾지 못하게 될 때, 그때 이르러서야 서로 우왕좌왕하면서 살기를, 살 길을 찾으려고 발버둥 쳤을 것이지만 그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오랜 시간 동안 죄악에서 떠나 돌이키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심판을 면할 수 있는 수많은 날들이 있었지만 그 모든 날들을 허비하였고 결국에는 한 명도 빠짐없이 모두 죽음을 맞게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이 말씀을 하시면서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도 이와 같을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사람들은 여전히 먹고 살기에 위해서 밭을 갈고 맷돌을 돌리고 먹고 마시고 잠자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하면서 일상을 살아갈 것이라고 하십니다. 여느 때와 같은 일상을 살다가 함께 주님을, 주님의 그 재림을 맞게 될 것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일상을 살아가던 그 중에 택함을 받은 자들은 데려감을 당하고 택함을 받지 못한 자들은 남겨져서 멸망을 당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한 가지 주목할 것은요, 택함을 받은 자와 택함을 받지 않은 자가 모두 함께 동일하게 밭을 갈 일구고 맷돌을 돌리고 일상을 살아가다가 그날을 맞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택함을 받은 자라고 해서 뭔가 특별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야, 너희는 택함 받은 자니까 저 세상과 구별돼서 산속에 들어가서 너희들끼리 세상의 삶을 모두 버리고 어, 좀 믿음 수양을 하면서 이렇게 예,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려야 한다라거나, 뭔가 새로운 삶의 방식을 택해서 살아간다거나, 또 금욕적인 삶을 살고 너희들은 구별되게 어떤 특별한 옷을 만들어 입어야 돼 라고 하는 등의 어떤 무엇인가 새로운 것을 해야 한다고 말씀하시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그냥 우리가 일상을 그대로 살아가는 중에 그 중에서 일상을 살아가면서 깨어 있어서 준비하고 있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 말씀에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세상에서 그냥 다른 사람들과 별반 다르지 않게 일상을 살아가고 있는데 깨어 준비하고 살라고 하시는 그 삶은 어떠한 삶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빛에 속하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사 절 육 절 말씀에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라고 말씀합니다. 빛에 속하고 어둠에 속하지 않을 때, 즉 빛 대신 주님께 속하여 말씀대로 살아가고 죄악에 거하지 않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다른 이들과 달리 주님의 심판이 도둑같이 임하는 것을 겪지 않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주님이 오시는 것을 우리는 밝히 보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왜 그렇죠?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이 다시 오심을 우리가 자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 안에 거할 때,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할 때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요, 마지막 때를 향해 가는 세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믿는 사람들뿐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조차도 이제 세상의 종말이 곧 올 것이라고 예고하면서 마지막이 임박했다고 말합니다. 세상은 점점 완악해져가고 죄악으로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날로 범죄는 더 악랄해져 갑니다. 더 만연해져 가요. 그리고 이단과 거짓 교사들이 판을 치고 또 먼 곳에서 가까운 데서 난리와 재난의 소식이 자꾸만 들려옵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에 관한 경고의 메시지들이 이곳저곳에서 쏟아져 나옵니다. 때로는 어, 거짓 그러한 메시지들도 많이 있죠. 어떻게 대비해야 할지에 관한 나름의 방안들을, 세상적인 방법들을 제시하기도 합니다. 어, 얼마 전에 일본의 대지진의 경보가 나니까요. 뉴스에서 보니까 일본 마트에 쌀이 다 떨어졌대요. 왜냐하면 막 사람들이 지진 나기 전에 사재기 하려고 막 쌀들을 다 샀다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대비해야 되, 되는 것입니까? 우리 믿는 사람들은요, 이러한 난리와 난리의 소문들이 막 들려올 때 그때 두려워하면서 떠는 것이 아니라 아, 주님이 오실 때가 가깝구나. 그러나 아직 끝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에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들어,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직은 끝이 아니라고 하십니다. 끝이 다다르고 있지만 완전한 끝이 아직 오지 않았어요. 그러므로 우리에게 끝이 오지 않았다는 것은 아직 기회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죄악에서 돌이킬 수 있는 기회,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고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일 수 있는 기회, 우리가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여 살아가고 심판의 때를 대비하여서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가 아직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아직 기회 있을 때 주님께로 돌이켜야 합니다. 신앙의 무릎을 다시 고쳐 세우고 해이해졌던 믿음의 끈을 어, 다시 허리띠를 졸라매야 됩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며 말씀대로 순종하여 살아가면서 주님 오실 날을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심판이 이미 눈앞에 이르게 되어질 때는 그때는 늦습니다. 그때 아, 내가 진작에 예수님 믿을 걸, 내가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걸, 아, 내가 주님 앞에 정직하게 성실하게 살 걸, 하나님의 뜻대로 좀 의롭게 살아볼 걸, 그렇게 아무리 후회해도 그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돌이킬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지금 아직 기회 있을 때 주님께 속한 빛의 자녀로서 말씀에 순종하고 온전한 믿음으로 의를 행하며 믿음으로 굳게 서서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을 준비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간 우리들은요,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하면서 주님을 반겨 맞아드려야 하는 것이죠. 원하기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죄악된 세상에 휩쓸려 살아가지 않고 거짓된 복음에 유혹되지 않고 말씀에 굳게 서서 믿음으로 깨어 기도하면서 주님을 기다리고 주님 다시 오실 때 그분과 함께 그분을 맞아들이고 구원과 승리의 기쁨을 노래하는 그날을 어, 맞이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